제12회 1일차, 12회 1일차 제1경기 시작합니다. 12회 1일차 제1경기 병종 홍범용 청의창이 나이 6살 10살 범용 한우 비녀뿔 밀치기 700kg 체중 700kg 사육지 전북 완주네. 총전적 1패 병종 선발.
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5경기 1라운드 패네.
1경기의 중계를 맡은 조영지입니다.
아, 또 1라운드 쉽게 끝나겠는데 이거는.
오늘도 즐거운 관전 되시기 바랍니다.
청의창이 나이 10살 한우 옥불 밀치기 690kg 창원.
병종 체급 선발 범용과 의창이의 맞대결로 오늘의 첫 경기 힘차게 출발해보겠습니다.
총전적 11승 7패 승률 39% 병종 선발.
2024년 3월 23일 1경기를 맡게 될 심판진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5경기 1승 4패. 1승 4패네 또.
먼저 경기 진행 심판의 윤상희 심판, 판정 심판 제20 백미복 심판, 판정 20 김수민 심판,
자, 1경기
판정 30 김순태 심판, 판정 40 박종규 심판,
5선짜리 한번 해봐야 해가지고.
판정 50 양강석 심판.
아, 저기, 어?
이렇게 6명의 심판진이 1경기를 맡겠습니다. 자, 지금 입장하고 있는 홍소의 이름은 범용, 금년 나이 6살, 700kg의 병종 체급으로 밀치기를 주 특기로 하는 비녀불의 선수입니다.
자, 홍범용 나옵니다. 범용. 범용. 홍범용 나옵니다.
작년 2월에 기량 검증을 통과하면서 프로로 입문했고 총 1전에 아직 1패입니다.
아, 조교사가 저 여자분 제일 첫 스타트로 나오네, 오늘.
박현수 조교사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범용, 홍, 의창이 또 시끄럽네.
이어서 들어오는 상대소 청소 의창이 금년 나이 10살, 690kg의 병종 체급으로 밀치기를 주 특기로 하는 옥불의 선수입니다.
의창이 잘 싸워라. 의창이 나옵니다. 의창이도 전적은 안 좋네.
최근 5경기 전적은 1승 4패, 승률 39%입니다. 김민재 조교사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자,
자, 노련함으로 승부를 걸어봐야 되는 청소 의창이 힘과 패기로 맞서야 되는 범용.
한 밀어붙여 보자. 범용 나이 6, 의창이 10살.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꺾어치기 밀어붙이는 의창이 성공입니다.
어? 에 <laughs> 와, 그래. 그래, 이거 왜 시끄러워. <laughs> 잘 싸웠어, 고생했다.
네, 경남 창원 박정수 무주의 선수입니다.
에, 잘 싸웠다, 그래.
청소 의창이 약간 긴 상향의 목불 초반 뿔치기로 가뿐하게 범용을 제압해낸 모습 여러분 함께.